여러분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가 언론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소식을 전하고 우리의 진실을 알리고 저들의 잘못을 우리의 카톡으로, 우리의 텔레방으로, 커뮤니티에 열심히 글을 열심히 써서 언론이 묵살하는 진실을 알리고 왜곡된 정보를 고칩시다. 여러분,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겁니다. 세상이 잘못되어 가면 우리 손으로 고치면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확실하게 더 새로운 나라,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나라, 청년들이 친구와 적이 될 정도로 전쟁이 아니라 협력하며 도전할 수 있는 희망 넘치는 나라, 기회 넘치는 나라, 여러분과 함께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우리가 언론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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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얘기를 어제 이재명 후보가 해주셨습니다. 언론개혁에 작은 책임을 자임하는 입장에서 날로 더 극악해지는 언론 환경에 늘 죄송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손 놓고 한숨만 쉬고 욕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언론이 되어야 합니다. 기사를 쓰는 것만이 언론의 권능이 아닙니다. 언론의 더 큰 권능은 전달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메시지를 만들고 우리가 있는 힘껏 널리 알리고 퍼나르면 그게 바로 언론입니다. 올바른 기사, 정확한 글, 감동적인 사진을 찾아 페북에, 트위터에, 인스타에, 카톡에, 텔레에, 커뮤니티에 퍼나르면 그게 바로 언론입니다. 우리가 퍼나르는 하나하나가 저 거대한 기득권과 적폐들을 이겨내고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우리의 무기이고 촛불이고 짱돌이며 화, 화염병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언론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언론이 되자. 우리가 언론이다. 고일석 기자.